안녕하세요. 미니파이어의 1인 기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홈택스 종합소득세 신고서 작성 시 필요한 근로소득 명세서를 직접 작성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홈택스로 종합소득세 신고서를 작성할 때 일반신고서나 근로소득자 신고서에서 소득금액 명세서 작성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소득 중에 근로소득이 있는 거고요. 직장 근로소득 내역을 작성하는 겁니다. 이 명세서를 작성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면요. 우선 종합소득세 신고서를 작성해 나가면서 이전 화면에서 2번 화면으로 넘어오면 근로소득 불러오기 팝업창이 뜨면서 직장 정보와 함께 총급여액과 납부한 소득세 금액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해당 내용이 맞으면 해당 내역을 선택해서 적용하면 근로소득명세서 작성 화면 아래쪽에 방금 선택한 내용이 등록되게 됩니다. 그런데 등록된 내용 중에서 일부분을 수정해야 할 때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총급여액이 잘못 입력돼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종종 있는 것 같은데요. 급여의 일부 금액만 나타나기도 하고요. 총급여액과 근로소득 계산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지금 카드 영상 참고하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총급여액을 수정해야 하는데요. 수정해야 할 등록 내용을 V체크 하고요. 선택 내용 수정 버튼을 클릭하면 V체크한 등록 내역의 상세 내용이 화면 입력창 부분에 나타나게 됩니다. 총수익금액을 정확한 금액으로 수정하면 되는데요. 총수익금액을 수정하면 옆에 있는 필요경비 항목도 자동으로 변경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로소득공제가 자동 계산돼서 적용되는 거고요. 수정이 끝났으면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입력창에서 수정한 내용이 아래 등록 내역에 반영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근로소득 불러오기를 해도 근로소득 정보가 불려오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근로소득 내용을 처음부터 직접 입력하면 됩니다. 원천징수 영수증을 준비해서 참고하면서 입력하면 간단한데요. 입력을 해보면요. 우선 소득 구분을 선택합니다. 직장에서 발생한 근로소득이 어떤 성격의 소득인지를 선택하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51번 선택이 많을 텐데요. 내역 잘 확인하시고 해당하는 구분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회사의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하고요. 회사에서 받은 총급여액 입력합니다. 총급여액을 입력하면 필요 경비와 소득금액이 자동으로 계산돼서 입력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사항이 있는데요.
필요경비에 자동으로 입력되는 금액을 잘 확인해야 합니다. 근로소득을 계산할 때 필요경비는 근로소득공제 금액인데요. 이 공제 금액이 맞는 금액이 적용됐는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오류가 발생해서 잘못된 금액이 입력되는 경우가 있어서인데요. 확인하는 방법은 도움말을 클릭하면 근로소득공제 계산 방법이 나오니까 이 계산 방법에 따라서 맞는 금액이 적용됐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원천징수된 소득세 등 세금 금액을 입력하고요. 입력을 모두 마쳤으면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입력 내용을 등록시키면 됩니다. 오늘은 종합소득세 신고서 작성 시 근로소득을 직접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확인해 봤습니다.